네, 안녕하십니까. 류승수 변호사입니다. 자, 여러분, 방역계엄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방역계엄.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특히나 아직도 이게 방역계엄이 아니라고 우겨대는 대깨문들, 그리고 대한민국을 팔아넘기려는 이 좌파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유럽에서 지금 엊그제 축구 결승전이 열렸습니다. 십만 명 이상 모여서 즐겁게 축구 경기를 관전했습니다. 자, 우리들의 종교의 자유, 우리들의 집회의 자유, 축구 볼 자유만도 못한 겁니까? 그렇게 자존감이 없으니까 바로 좌파하고 대깨문 하는 겁니다, 아직도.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전염병이 돌았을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자, 가축에게 거-, 전염병이 돌면 어떻게 합니까? 다 살처분해버립니다. 다 죽여버리는 거죠. 다 죽여서 없애는 게 바로 가장, 가장 효과적인 방역일 수 있습니다. 그냥 이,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자, 인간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바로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정신적인 살처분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계속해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좌파들이 계속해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이 죽음 끝에 몰-, 내몰려도, 청년들이 죽음 끝에 내몰려도, 종교인들이 예배조차 드릴 수 없는 죽음 끝에 내몰려도 그것은 죽음이 아니라고 애써 이 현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자, 종교적인 살처분, 정신적인 살처분, 정치적인 살처분, 바로 이 문재인 정권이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침묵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길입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주장해왔습니다. 무엇이라고 주장해왔습니까? 문재인 체포가 최고의 방역이라고 끊임없이 주장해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 앞에 이르러서도 우리가 참아야 된다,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외치는 오세훈 시장 같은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죽음 앞에 당당히 맞서서 우리들이 살 길을 찾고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길, 바로 국민특검단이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문재인 체포가 최고의 방역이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